1관 숙련 파티 특. 숙련이 아니지. 무슨 고양이가 옆에서 캐틸 타고 있어 이러고 있어.
응? 맞아요. 그럼 따봉 볼 수 있는 거예요, 저?
어?
지금 보고 있으면 따봉 볼 수 있음?
뭘 할 수 있다고?
따봉 볼 수 있어요?
아니 못 봄, 못 봄. 나 지금 레이드 중이야.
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뭐 애들이 부회좀 따봉 한다며요.
따봉이 뭔 말이야?
NPC 따봉 쓰는 거 볼 수 있냐고요. 지금 보고 있으면.
아니 아직 한참 멀었어. 그 NPC 따봉 보려면.
아니, 그냥 라면 부셔 먹고 있어서 계속 볼 수 있음.
지금 리스트 났어 두 번.
응.
아! 어까 그만해. 와, 딜 졸라 안 밀린다.
역겨운 기운이 느껴지는. 어서 저자를 추격하도록.
아니 첫 번째 구간에서 포션 두 개 첫 빨은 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.
응.
근데 이러면 개망한 거임. 근데 아까 나 처음에 넘어져가지고 혼란 걸려서 씨발 정가를 두 개 빨아.
응.
<laughs> 이러면 후반에 피 관리 안 되거든. 지금도 피 없어서 피 11반이잖아. 패턴 안 보여 씨발 이펙 때문에.
아봉 언제 나오고?
이거 다음에 나와. 이 패턴 끝나면.
건드리지 않고 없앨 방법 없을까?
지금 나오는 패턴이요?
이거 끝나고 나와. 이거 끝나고 나서 NPC를 공격하려고 제가 할 때 그때 나와.
응.
이거는 4번 이렇게 하거든. 찍는 거.
음.
그러니까 세 번은 보면은 이게 각자 4명 4명이 따로따로 있거든. 서로 위치 맞춰야 돼. 가로 세로. 그리고 서로 카운터 방향을 불러줘야 돼. 마지막에. 세 번째까지는 피하고 이제 네 번째 이제 카운터를 이제 위치를 불러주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는 1시잖아.
카운터. 음.
11시랑 1시 두 개. 그러면은 우리 쪽이 1시고 이제 우리가 카운터 쳐야 되는 건 11시. 이렇게 서로 카운터 방향 불러줘야 돼.
음. 지금 잡힌 건가?
저거 잡기 전조인데 모르면 맞아야지. 애들이 칼 패턴 잘 모르나 본다. 이제 곧
아니, 그러니까 NPC들 잡힌 줄 알았는데 NPC가 아니었군요.
이제 이 애들을 잡는 이제 나옴 이제.
음.
이거 카운터 치면 돼. 그러면은 따봉.
어디? 아.
머스케어랑 따봉. 그리고 공증 버프 좀. 이게 저거 10%. 아들 이게 한 번 더 스킬 쓸 수가 있는데 이거 좀 늦게 써야 돼. 랩에 애들 다 들어오고 나면.
음.
근데 지금 정도 써도 돼. 지금 이제 방금 빨간색 장판 오버.
형이 오그로에서 빙글빙글 돈 거예요? 음.
바로 지금 아델 써가지고 하면은 쫄이 다 정리됨.
아재나구만.
악마의 기운이 느껴져.
그리고 지금 보스 캐릭터가
전부 휩쓸려버리면 좋겠군. 하나도 남김없이 말이야.
저 악마의 왼손을 조심해. 인혁이가 맨날 하는 말이 여기서 나온 대사이.
성공이야. 폭발이 멈췄어.
가봉. <laughs> 90줄 되면은 반사 피해.
주인님을 실망시킬 순 없다. 자키엘, 몸을 숨길 수 있도록 협조해라.
아그리스, 너를 위한 일이 아님을 분명히 기억해라. 향을 피우마. 그 잘난 재주로 알아서 움직여라.
저 향로의 연기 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. 가려낼 수 있는 단서가 있을 거예요. 찾아야 해요.
부셨다.
아델 존나 쌤 근데. <laughs> 아델이 한 여기서 10줄 가까이 넘게 날리네. 존나 쎄. 아, 추고 따뜻하다. 이제 광폭화 같다.
향유의 기운이 주변에 폭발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. 가까이 가서 살펴보자.
지금 내 몸에 시한폭탄 새겨져 있어. 백색 되면 죽는 거야. <laughs> 응. 협화다, 협화.
응?
협화, 협동컷. 이거 바닥에, 온 바닥에 피똥 깔리면.
저기는 정말 끔찍한 곳이야. 절대 가선 안 돼.
아제나님 잡아주세요. 아제나 개쎄. 10줄 밀었어.
내 속도 발사기.
이거는 내부가 무조건 잔열 쓸 수밖에 없는 게 외부 있잖아. 다르킬 내가 패던 애, 깨를 빼던 애들은 그게 없어.
음. 아프가.
방증 버프가 있어.